얘처럼 팀은 크각은 충분해.
아이고 바냐님 또 5만원 감사합니다. 진짜 제가 팀원이 존나 구려요 요새 진짜로. 아, 또 5만원 감사합니다 진짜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진짜 감사합니다. 김멜미 김멜미. 아 감사합니다.
상처를 입을 때면 아직 인간임을.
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
자, 호빵 펀치 시계 마렵네.
아, 왜 그래, 알 수도 있지.
공익이 뭔 군번을.
아, 넌 나가 그냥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우리의 과거를 빼앗아가게 두진 않겠어.
와드가 없네. 그냥 정면에서 걸어야 될 것 같은데?
다들 얘네 두개 돌렸다.
파괴되었습니다.
일단 난 차면 죽는 거고.
아, 네.
아니 저런 미친놈.
웨이브를 막아야 돼.
어, 근데 이거.
Bottom 한번.
뭐 잡아 저 멍청한 놈 저거. 이거 잡아야지. 얘가 제일 약한데 지금. 아씨, 이렇게 빨라 이소. 일로와. 아씨 개새끼가. 씨발 너 일로와.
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
씨발 죽질 않네. 서로 죽일 수 없는 사이다. 아 이거 아 진짜 너무 에바잖아. 야 대박이다 이 녀석. 나이스. 아씨 한입 못했다. 이걸 사네? 어씨. 아 뭔데? 빨리 뜨던가 씨. 왜 Q 돌리다 바뀌는데? 아 미안합니다.
아 씨발 틀렸네? 왜 이렇게 안 돼? 아, 얌얌님 제가 어제 컨설팅 해드렸어요. 그 앞으로의 미래의 방향성과 그 골드 마련에 대한 그런 것들, 예, 제가 좀 상담해드렸어요. 아마 고민 해결 되셨을 거예요.
선생님 아이템 사전에 아르고스 전승서는 보셨나요?
와, 딜 돌았다. 쉣, 깔끔하네. 좋아.
물지야.
아, 어,
끝났어, 끝났어, 끝났어.
오,
잡아, 잡아. 궁 있어, 궁 있어. 이거지. 제발, 쉐나! 그렇지.
오케이.
오케이. 이게 잔.
아주 야무지게 영약까지.
지화 평소처럼 구수하게 야이 시벨러마 개새키야 하면서 욕하고 도브차 좀 하고 그러지 왜케
어?
오우 쉣, 뭐야 이거.
냐 너답지 않아.
잘 가라.
와우.
애쉬가.
오, 깜짝아.
안 보인다. 아, 좆됐다. 놓치겠다. 아니, 로딩 왜 이렇게 빨라? 아, 제발!
원딜 초반에 힘들어 도구 뚝배기 깨는데 어떤 코치놈이 탱서포탐 딜서포시나 해.
아! 씨발, 기분 존나 좋네. 할만하다는 것도 갔다 왔으니까 하는 소리지. 막상 할 때는 하나도 할만하지 않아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아, 고맙습니다. 아, 교사인데 다이아 1이야? 2야? 좀 빡세네 좀. 살짝 열등감 느껴질라 그러네? 아, 고맙습니다. 일부러 던질 순 없잖아요, 돈 받자고. 나이스. 닌탑이다 이 새끼야!
튕겨. 아, 왜 이거 안 터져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빨리 죽여, 빨리! 빔 쏜다! 하! 아, 이걸 기합으로 사네. 와, 씨발. 좆될 뻔했다. 아, 씨. 주변에 호위기가 있어야 되는데 파이터로 도와줘야 되는데 애들이 다 그냥 할 거 하니까. 그러니까 bomber, heavy bomber한테 붙는 애를 파이터로 떨궈줘야 되는데 그게 안 되니까 그냥 attack plane이나 파이터가 낫다. 아, 이제 배플 좀 많이 했으니까.
예끼 아레비 기다리다 지치겠다.
손 고맙습니다.
이제 롤 켜 뒤지기 싫으면.
Carry, carry, carry! 10 carry!